할렐루야. 오늘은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남해군에 있는 우리 황장로님 밭에 마늘 수확하러 왔습니다. 와, 저 어르신들이 엄청나게 많으시네요. 역시 이 마늘이 대한민국 어디든지 다니면서 양념하는데 다 필요할 것입니다. 할렐루야. 반백년 장로님.
예, 할렐루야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마늘 수확 도와주고 계시네요.
예, 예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할렐루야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 남해에서 우리 황장로님 모르면 다 간첩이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우리 황장로님 빨간 티 입고 계시네요.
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장로님, 이 마늘 재배하신다고 너무 고생하셨는데 이거 살려면 전화를 어디를 말을 해야 되나요? 010
6238에
6238에
5730.
5730. 이쪽으로 서울 사람들 전화 많이 해주시면 우리 장로님네 마늘이 너무 야무지고 단단하고 너무 좋다고 합니다. 이 마늘 많이 많이 수확해 주시고 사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 황장로님 모든 일들에 잘 사용되면 좋겠습니다. 황장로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